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까지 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로 47절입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날 교회를 경시하는 풍조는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또 교회 안에 있는 구성원들조차도 자기네 교회에 대하여 자부심을 가지지 못하고 그저 부족한 가운데 할 수 없이 교회를 가야 되니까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하면서 기쁘지 못한 마음으로 교회를 출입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자기가 다니는 교회의 직분자에 대하여 존경하지 못하고 비웃고 비판하는 가운데 그저 패배의식에 젖어서 있는 젊은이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고 하는 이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교회가 잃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인간 공동체, 이것은 거룩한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이스라엘 사회가 바로 이러한 사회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날카롭게 잘리지 않습니다. 다 연결이 되는 것이지요. 거기에 continuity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절정이 있는 것인데 그 절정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또 오순절 성령 강림이 구속 역사의 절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출애굽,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여리고 성을 치고 난 다음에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모습들은 다윗 왕이 왕권을 차지하고 예루살렘에서 다스릴 때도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바벨론 포로를 가서 그들이 돌아왔을 때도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다 구약교회의 모습이었거든요. 이 구약교회의 모습이 하나의 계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때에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자기의 택한 백성들의 죄를 구속하시고 그들 가운데 성령의 놀라운 강림을 하게 하시어서 임하게 하신 새로운 질서, 새로운 질서가 이제 구체적으로 구현되어지는 그때에 바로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께서 가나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모습이었고, 또 이것은 바벨론 포로를 다녀와 가지고 원하셨던 모습이었던 것이고, 이러한 모습들은 선지자가 구약 성경에서 누차 앞으로를 바라보면서 종말론적인 미래를 바라보면서 예언적으로 그렇게 가르친 예언적인 어떤 형편에서 가르친 그러한 현실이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곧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 예언이 이렇게 현실적으로 이루어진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이 땅에서의 질서, 이 땅에서의 유형적인 주의 교회가 어떤 모습이 되어져야 할 것인가 하는 그것을 분명히 모형적으로 보여준, 현실적으로 보여준 그런 것이 아니겠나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 자체가 사실이고 이런 모습들이 계속 유지되어야 되고 또 이러한 모습들이 앞으로 이루어질 천국의 어떤 원리적인 모습을 그대로 현실적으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의 예언적인 모습을, 예언적인 의미를 갖는다 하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그들은 힘쓰는 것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힘썼다 그랬어요. 교제하는 일에 힘썼다 그랬습니다. 떡을 떼는 일에 힘썼다 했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힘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교제하는 것과 떡 떼는 것 사이에는 큰 의미에서 같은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먹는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가? 유대 사람들의 풍습과 연결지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찬을 합니다마는 이건 먹는 겁니다. 먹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이것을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먹어라. 이 먹는다는 그 의미는 먹으면은 살이 되고 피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들의 생명이 되는 것이죠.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사실상 그 의미론적으로 먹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나는 거거든요. 네. 이 초대교회에 먹는다고 하는 의미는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 된 사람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형성된 관계를 누리고 확인하고 그것을 드러내는 그런 가시적인 모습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루는 중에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하는 중에 같이 고백합니다. 같은 마음으로 이제 찬송합니다. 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헌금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과 똑같이 같은 자리에서 먹는다는 의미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된다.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고 또 우리가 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그 먹는다는 것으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의 애찬 그리고 성찬이 얼마나 큰 신학적인 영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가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것 자체가 교제예요. 그것 자체가 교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형성된 우리는 한 식구다, 한 식구다, 한 가족이다 하는 사실을 애찬과 성찬으로 확인했던 것입니다. 그 일을 열심히 했다. 여기에 대해서 지난번 시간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로 초대교회 교인들이 애쓴 것 중에 하나가 기도예요. 기도. 기도.
성령의 강림을 기다리면서 기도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 강림 후에도 기도하기를 힘썼다. 그렇게 했어요. 그럼 그 기도의 의미가 뭘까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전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열심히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 복음서에 그렇게 나와 있나요? 없어요. 왜? 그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기도, 내가 이제 하늘에 올라가고 이렇게 됐고 세상을 내가 이겼다. 그랬더니 너희는 앞으로 너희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됐다 이거예요. 예수님은 누구, 어떤 분입니까? 하늘과 그의 백성들이 맥혀 있었어요. 그 맥혀 있었던 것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그들이 예배를 많이 드렸어요. 제사를 많이 드렸어요. 근데 그 제사가 순종이 없는 제사 계속 드린 거예요. 그리고 손에는 피와 그 다음에는 인애가 없는 그런 가운데서 계속 제사를 드렸어요. 이사야서에서 내가 너희들이 하는 그거 받지 않겠다. 너희들이 손 들어서 나한테 기도를 하지만 너희 손에는 피가 묻어있다. 난 너희들 그런 거 아주 듣기 보기도 싫다. 아주 범패스럽다. 보기 싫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가 그 백성 사이에 맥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말씀해 주셔도 그들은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거예요. 가서 말씀을 합니다. 말씀을 해도 그 말의 의미를 몰라. 말하는 의도를 몰라. 그리고 시청각적 계시를 계속합니다. 어떤 연극을 해가지고 그 연극을 통해서 계속 해도 그게 무슨 뜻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듣기는 들어도 그 말이 뭔지를 모르고 보기는 보아도 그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가 그들 사이에 맥혀버린 거예요. 그러면 기도라고 하는 건 무슨 현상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 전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아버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기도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그들에게 전해지고 전해지니까 그들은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이제 아뢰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교통이 있게 되는 겁니다. 교통이.
위에서 내려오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기도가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문이 열린 상태라 이 말이에요. 하늘문이 열린 상태. 예. 이 하늘문이 열린 상태가 됐을 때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것을 따라서 그의 백성들이 기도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교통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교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과 교통하기 위해서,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시는데, 그 근본적으로 해결하시는 건 뭐냐면 눈 고쳐주는 겁니다. 눈을 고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 일어난 일들이 무슨 일인지를 하나님의 차원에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일어난 역사적으로 어떤 사실이 일어나도 역사적으로 그것이 구속사적 의미가 어떤 것인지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미를 알 수 있게끔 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눈을 띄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눈꺼풀에서 이 거풀이 띄어지는 거야. 와, 이게 이런 거구나. 듣기는 들어도 듣지를 못, 무슨 뜻인지 몰랐잖아요. 귀가 뭔지를 몰랐어요. 예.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계시해 주시고 진리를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들을 수 있게 해 주셨다니. 예. 그 중에는 듣고 깨닫는 자가 있고요. 또 듣고 더 오류에 빠지는 자가 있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듣고 깨닫는 자들은 모으셔서 계속 그 진리의 은혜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가게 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깨닫지 못하는 자는 그 깨닫지 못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더 깊은 오류에 빠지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신 그 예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깨닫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죽이기까지 했어요. 이토록 됐다. 이렇게 해서 결국은 우리 주 하나님의 뜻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계시가 이루어지게 되고 깨닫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그 백성들이 그 깨달음에 기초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사역과 부활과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듣는 게 무슨 소리인지 하는 게 이제 알게 된 거야. 아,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구나. 그러니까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터 위에서 기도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청난 사건이에요. 기도의 문이 열린 거라 말입니다. 기도의 문이 열린 거라고요. 예. 이제 그 교회가 모여서 공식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됐다. 이건 어떤 개인 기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어떤 개인 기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공동체가 공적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증인 공동체가 됐는데 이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눈을 더 밝게 하게 하여 주셔서 구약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계시에 그걸 밝히 깨닫고 마지막 날 우리들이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됐는데 백성으로서의 근본적인 정체성을 바로 하고 그 백성에게 부과되어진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하고 우리는 아름다운 마지막 날 최후의 그 공동체로서의 은혜의 질서를 잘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많은 많은 위협이 있고 이 세상으로부터 엄청난 공격이 있을 것이라는 것 예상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한 엄청난 핍박과 고난이 우리들에게 닥칠 일인데 이걸 이길 수 있도록 우리가 똘똘 뭉치고 힘을 더 주시옵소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기도가 그러니까 생생한 거야, 생생한 거예요. 그 기도가 구속사적인 큰 흐름을 깨닫고 자기의 위치를 깨닫고 그 위치에 딱 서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이 기도는 보통 기도가 아니죠. 이런 기도를 했다는 것이, 이런 기도에 힘썼다는 것이 복음서에 어디서 나와요? 바벨론 포로 가기 전에 그 위기 앞에서 그들이 그렇게 했다는 말이 어디서 나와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만 했지. 그러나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다 새로운 백성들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하여 주셔서 새로운 종말론적인 백성을 다 하나님께서 드러내놓으니까 이들이 깨닫고 이제 하나님께 울부짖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형식과 모든 이유에 치우쳐서 기도하던 것들도 다 이제 초월해서 그들이 진심으로 하나 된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뭐 깨닫고 기도하는 게 뭘까? 깨닫고 기도하는 게 뭘까? 전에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뭘 주실까요? 물질 주세요. 액을 내쫓고 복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입신양명해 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부귀다남하게 해주세요. 안정하게 해주세요. 그저 뭐 기껏해야 그저 나라가 잘 되고 그저 뭐 이렇게 부국강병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거 현세적인 복지를 위해서 그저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이들이 했던 기도가 그런 수준일까요? 기도가 타락하면은요 항상 현세 복지, 안정, 복락, 안녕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모든 종교가 다 똑같아. 응? 국태민안이야. 그냥 좀 가보면 국태민안, 응? 국태민안, 국태민안. 여기로 끝나. 호국불교가 그래서 국태민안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게 불교 자체가 국토민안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불교가요. 자기가 깨달아가지고 나름대로 견성해가지고서 각자가 돼가지고 자기도 부처가 되는 거예요. 예, 자기도 닐바나로 가는 거거든요. 이게 불교인데 소승적인 의미가 있는데 대승적으로 이게 하게 되면서 기껏해서 타락한 게 국태민안이라 이 말이에요. 그럼 기독교가 그저 마음의 평안을 찾고 말이죠. 조금 더 넓게 하면 가족이 좀 안정되고 말이죠. 응? 조금 되면 사회가 좀 안정되고 조금 되면 이 나라가 부국강병해서 세상에서 좀 남이 넓어지지 않는 나라가 되고 이겁니까? 이게 미국 기독교가 그렇게 타락한 거 아니에요. 미국 기독교가 제2차 awakening, 제2차 깨달음, 영적 깨달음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미국의 실용주의하고 딱 결탁이 돼가지고서 미국 실용주의적인 현세 복지적 기독교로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 자체가 하나의 천국처럼 되어진 거야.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그들이 추구하는 힘과 그들이 추구하는 실질적인 세계, 응? 그들이 추구하는 물질의 풍요, 그것과 기독교랑 딱 맞붙어가지고서 바로 우리는 복받은 백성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안정을 누렸다 이 말이야. 결국 타락하는 거예요. BC 8세기에 이스라엘 종교가 그와 같이 타락했다 이 말이에요. 도덕적인 수준은 아주 미치면서 자기들이 복받은 백성인 줄 알고 착각하고 있었다 이거예요. 이런 현상들이 바로 우리나라 교회에 그대로 수입이 된 거예요. 그대로 수입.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은 소원 성취한다. 예수 믿으면 마음 편해진다. 예수 믿으면 웰빙의 삶을 살 수가 있다. 이런 정도의 표피적인 기독교로 떨어져지고 말았고 교인들도 여기에 다 속았어요.
그러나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임하신 성령은 그것을 만족시켜주는 성령이냐 이 말이에요. 마지막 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목숨을 버리시고 이 땅의 일을 다 이루시고 하늘에 올라가셔서 보내주신 성령이 기껏 하시는 일이, 니들이 나 잘 믿으면은 니네 문제 다 해결했으니까 마음 평안해지고 아들 잘 될 거고 가족 평안할 거고 행복하게 살 거고 부부가 평안해질 거고 직장도 좋아질 거고 건강하게 살다가 부국강병하게 하셔서 니네들 잘 만들어 줄게. 니네 소원 성취해 줄게. 응? 이게 성령이 오신 목적이냐 이 말이에요. 모든 종교가 이 수준으로 좀 떨어졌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이루시고 난 다음에 그 땅에 오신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이 기도는 정말 깨달은 가운데 마땅히 교회가 드려야 할 기도가 뭔가 하는 사실을 깨닫고, 주여 종말론적으로 임한 성령의 놀라운 역사, 그리고 마지막 날에 이루실 그 놀라운 새로운 백성으로서의 우리가 됐는데, 아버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능력을 주셔서 앞으로 이런 모든 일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의 세력에 두려워하지 않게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똘똘 뭉치고 서로 위하고 아름다운 은혜의 질서를 이루어 나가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그것이 어떻게 세상 가운데 영향을 줄 것인가, 세상 가운데 어떻게 순작용할 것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복음을 어떻게 펼쳐나가야 할 것인가, 복음의 전진기지로서의 선교의 본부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여 달라고 기도한 거 아니겠냐 이 말이에요. 그런 기도를 힘썼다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우리도 힘써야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깨달음에 탁탁 차원에서 기도해야죠. 다니엘이 위대했던 점이 뭐가 있습니까? 다니엘이 위대했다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아무것도 없는, 성전도 없고 왕도 없고 제사장도 없는 그런 형편에 다니엘을 하나님께서 주시어서 다니엘아, 걱정하지 말라. 나는 살아있다. 나는 저 느부갓네살보다 더 강하다. 나는. 응? 저들이 이 세상을 정복했지만은 앗수르보다 앗수르를 쳐서 바벨론이 저렇게 돼서 자기네들이 떵떵거리고 있지만은 바벨론은 그거 내가 잠깐 든 막대기에 불과해. 막대기. 근데 내 손에 든 막대기 이놈이 자기가 교만해? 이 손에 든 막대기가 그 막대기 언제든지 버릴 수가 있는 거야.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바벨론으로 끝나는 줄 아니? 바벨론 다음에는 메데파사라는 게 오는데 그것도 금방이야. 그 다음에 누가 오는 줄 아니? 헬라가 오게 돼 있어. 헬라 다음에 누가 오는 줄 아니? 로마가 또 오게 돼 있어. 그렇게 로마가 오지만 그런 모든 인간 제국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세운 뜬돌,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날에 보면 할 하나님의 나라가 딱 한번 치면은 그저 그냥 뭐 머리끝에서 발끝 없이 그냥 가루가 돼버리는 거야. 다니엘아, 그걸 알아. 내가 이걸 너희에게 가르쳐주마. 다니엘은 그 사실을 다 깨닫고 어느 누구에게도 굽히지 않고 어느 누구에게도 속하지 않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그 나라의 모순 앞에 딱 서고 그 나라의 모든 잘못된 것들 앞에서도 당당히 서서 양심을 지키고 진리를 사수할 수 있었던 사람이 됐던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 한 사람은 곧 하나님의 나라의 그 있음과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그대로 보여주는 하나의 칼끝과 같은 송곳끝과 같은 그런 존재 아니었냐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나가는데 이러한 성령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나타난 이러한 공동체에 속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이런 백성이라면 우리가 기도하는 백성들인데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모든 죄악과 형편을 그냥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심판하는 하나님, 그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 그 하나님께서 살려놓으신 우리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려야 되겠어요? 이 세상 두려워할 거 있냐 이 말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세력 앞에서 쭈그러들 게 있냐 이 말이에요. 담대하게 딱 서서 하나님 아버지, 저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저는 주의 교회에 속한 백성입니다. 저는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어떻게 말하면 저는 저 가나안 속에 들어가 얼마 안 되는 군대를 이끌고 가는 여호수아고 저는 갈렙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고 하나님을 배경 삼고 하나님의 역사를 배경 삼고 말이죠. 담대히 나가야 할 그리스도의 군사로서의 그런 그 영적 담대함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이때 무시로 기도하라 그랬잖아. 무시로 기도하라. 무시로 기도하라. 이 기도는 단순한 기도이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 세상을 향해서, 이 세상을 대적하기 위해서 이 세상과 대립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그 당당한 용사로서의 기도가 아니고 무엇이겠냐 이 말이에요. 오순절 교회가 그런 기도를 드리지 않았나 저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오는 많은 위험과 도전 앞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쭈그러들지 않고 그의 복음의 증인 노릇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이와 같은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확 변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도록 합시다.